언제 어디서나 함께하는 진리. 들려주는 대순회보.
남조선 배가 범피중류로다.
다시 약방에 이르사 여덟 종도를 버려 앉히고 사물탕 한 첩을 지어 그 천면에 인형을 그리고 두 손을 모아 두르시면서 시천주를 세 번 외우신 후에 종도들로 하여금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도다. 남조선 배가 범피중류로다. 이제 육지에 하륙하였으니 풍파는 없으리로다 하셨도다.
위 성구에는 상제님께서 사물탕 한 첩을 지어 그 천면에 인형을 그리시고 시천주를 외우신 후 종도들에게 남조선 배와 관련하여 어떠한 말씀을 하셨다는 내용이 서술되어 있다. 예시편에 실린 구절인 만큼 남조선 배가 범피중류로다. 이제 육지에 하륙하였으니 풍파는 없으리로다 라는 말씀을 통해 비유적으로 앞으로의 일을 알려주신 것이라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전경의 전후 맥락에서 보이지 않는다. 상제님의 이 말씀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일까? 남조선 배. 조선 후기에 들어서면서 민중이 겪는 고통은 더욱 커지고 있었다. 부패한 관리들의 부도덕과 횡포, 신분의 차별과 빈부 격차의 심화, 강대국들의 침탈, 잇따른 흉년과 잦은 전염병의 확산 등은 사회 모순을 심화시키며 민중의 삶을 더욱 피폐하게 만들었다. 민중은 이러한 현실을 비판하며 새로운 이상사회를 갈구하고 있었다. 당시에는 미래의 이상사회를 지칭하는 용어가 많았는데 그중 하나가 남조선이었다. 이 남조선이란 말이 언제부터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는지 그 시기를 특정할 수는 없지만 문헌상으로는 최남선의 조선 상식 문답에서 처음 등장한다. 그는 남조선에서 남은 남쪽이 아니라 앞이라는 의미이며 남조선은 앞으로 다가올 이상적인 조선을 의미한다고 보았다. 전경에도 남조선이란 말은 위 구절을 포함하여 총 사 회 등장한다. 관련 구절의 중요 부분만을 간추리면 다음과 같다.
일. 상제께서 어느 날 경석을 데리고 농암을 떠나 정읍으로 가는 도중에 이 길이 남조선 뱃길이라. 짐을 많이 실어야 떠나리라고 말씀하시고 다시 길을 재촉하여 이. 상제께서 이것이 남조선 뱃길이니라. 혈식 천추 도덕 군자가 배를 몰고 전 명숙이 도사공이 되니라. 그 군자신이 천추 혈식하여 만인의 추앙을 받음은 모두 일심에 있나니라 고 이르셨도다.
삼. 금산사의 상제를 따라갔을 때 상제께서 종도들에게 만국 활개 남조선, 청풍명월 금산사, 문명개화 삼천국, 도술 운통 구만리란 구절을 외워주셨도다.
남조선 배, 남조선 백길 등 남조선이 배와 연계되기도 하고 남조선 단독으로 사용되기도 하였다. 이는 남조선이 단순하게 남쪽 조선을 가리키는 말로 볼 수도 있으나 최남선의 해석처럼 어떠한 추상적 개념으로 이해할 수도 있다. 기존의 선행연구에서는 이 남조선을 앞으로 천지가 개벽되어 펼쳐질 후천선경을 가리킨다고 하며 추상적인 개념으로 해석하였다. 후천선경은 상제님의 천지공사가 온전하게 실현된 세계로서 우리 종단 대순진리회가 지향하는 궁극적인 이상향을 말하는 것이다. 이 해석은 예시 칠십일 절과 일, 이의 문맥에서는 의미가 통한다고 할 수 있으므로 충분히 설득력을 갖추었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이 해석은 삼 회 만국 활개 남조선이라는 식구에서는 의미가 원활하게 통하지 않는 것 같다. 일, 이구는 모든 나라를 살릴 계책은 남조선에 있고 금산사의 맑은 바람이 감싸며 밝은 달이 비춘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 상제님께서는 선천 세상이 상극에 지배되어 원한이 쌓이고 맺혀 천지가 상도를 잃어 갖가지의 재화가 일어나 참혹한 지경에 이르렀으므로 천지의 도수를 정리하고 신명을 조화하여 만고의 원한을 풀어 상생의 도로 후천선경을 세워서 세계의 민생을 건지리라고 말씀하셨다. 후천선경을 세우는 일련의 과정이 천지공사이며 이를 통해 광구천하를 이루신다는 것이다. 그렇지만 광구천하의 대업은 상제님 당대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다. 상제님의 삼천이라야 일이 이루어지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도주님과 도전님으로 이어지는 종통 계승을 통해 그 대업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와 같은 사실을 바탕으로 생각해보면 모든 나라를 살릴 계책은 후천선경에 있다라는 해석은 성립하기가 어렵다. 모든 나라를 살리리란 말은 세계의 민생을 건지리라는 상제님의 말씀이나 광구천하라는 말과 같은 의미를 담고 있다. 광구천하를 이루기 위해 세우고자 하는 세계가 후천선경이므로 모든 나라를 살릴 계책이 후천선경에 있다라는 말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또한 광구천하의 대업은 결국 상제님의 종통을 계승하신 도전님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모든 나라를 살릴 계책은 바로 도전님께서 창설하신 우리 종단에 있다고 보아야 한다. 따라서 만국 활개 남조선의 남조선은 글자 그대로 우리 종단이 위치한 남쪽 조선, 곧 우리나라이며 구체적으로는 대순진리회라고 해석해야 할 것이다.
이 해석의 관점에서 본다면 남조선 배는 후천선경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나라 대순진리회라는 배라고 할 수 있다. 증산교단의 다른 경전 기록에서도 이와 유사한 해석을 발견할 수 있다. 상제님께서 당시 시속에서 쓰던 남조선 사람이란 말은 동서양 각교파에 빼앗기고 남은 조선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밝혀주셨다는 내용이다. 남조선의 남을 동서양 어느 종교도 신앙하지 않고 남은이라고 밝혀주셨다는 점은 남쪽과 차이가 있다. 이는 남조선이 아니라 남조선 사람에 대한 말씀이므로 이러한 차이가 생길 수 있다. 그렇지만 최소한 남조선의 조선을 우리나라 조선을 지칭하는 것으로 말씀하셨다는 부분은 충분히 참고할 만한 점이라고 할 수 있다. 남조선을 우리나라 대순진리회라고 보는 해석은 이어지는 식구인 청풍 명월 금산사와도 의미상 서로 잘 호응한다. 금산사는 전북 김제에 있는 사찰로 상제님께서는 화천하시기 전에
내가 금산사로 들어가리니 나를 보고 싶거든 금산사로 오너라.
고 말씀하신 적이 있다. 이 말씀에 대해 도전님께서는 대순지침에서
미륵불과 소태, 양산의 진리를 밝혀주신 것이다.
라고 설명해 주셨다. 곧 상제님의 존호인 증산과 도주님의 존호인 정산, 이 양산의 진리로 상제님의 종통이 계승된다는 것을 밝히시며 도주님을 통해 상제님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신 말씀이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는 이러한 양산의 진리를 담고 있는 금산사에 맑은 바람이 감싸고 밝은 달이 비춤으로써 신성한 서기가 가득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 결국 상제님의 광구천하 대업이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진다는 것과 상제님의 종통이 도주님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이 두 식구를 통해 비결처럼 예시하신 것이라고 할 수 있다. 또한 이 해석은 인용문 이에서 전명숙이 왜 도사공이 되는가를 쉽게 수긍하게 한다. 전명숙은 상제님께서 명부공사를 통해 조선의 명부로 임명하신 인물이다. 조선 명부의 최고 책임자이므로 우리나라라는 배에 도사공이 될 명분이 있게 되는 것이다. 기존의 선행연구에서처럼 남조선을 앞으로 천지가 개벽되어 펼쳐질 후천선경으로 해석하여도 삼의 십구를 제외한 나머지 예시 칠십일 절과 일, 이 구절에서는 의미가 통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어떤 용어가 항상 고정된 한 가지 의미로만 쓰이는 것은 아니다. 같은 용어라도 문맥에 따라 다른 의미로 쓰이는 용례는 흔하게 볼 수 있다. 이 남조선이라는 용어도 각 구절의 문맥에 따라 우리나라나 후천선경을 뜻하는 의미로 해석하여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다.
범피중류. 위 예시 칠십일 절에서 상제님께서는 남조선 배가 범피중류의 상황을 맡고 있다고 말씀하셨다. 범피중류라는 말은 사전적으로만 보면 배가 넓은 강이나 바다에 물 한가운데에 둥둥 떠 있다라는 의미다. 이 말은 시경 패풍편 백주의 두둥실 떠있는 저 잣나무 배여 또한 흐르는 물에 떠 있도다와 용풍편 백주의 둥둥 떠있는 잣나무 배여 저 황하 가운데 있도다라는 두 편의 시에서 기원하는 것 같다. 범피중류라는 말의 범피는 패풍과 용풍의 식구 앞 두 글자인 범피에서 유래한 것이고, 중류는 패풍과 용풍의 식구 뒤 두 글자인 기류와 중하라는 말이 합쳐지면서 생겨났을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주자는 시경을 주석한 시경집전의 패풍에서 이 시에 대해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 한 부인이 잣나무 배로 자신을 비유한 것이라고 설명하며, 잣나무로 배를 만들면 견고하고 치밀한데도 이를 두고 타지 않아 정박할 곳이 없어 다만 물 가운데 떠 있을 뿐이라고 설명하였다. 이 주석은 부인의 애통하고 근심 어린 마음과 둘 곳 없는 심정을 떠있는 잣나무 배에 비유하여 해석한 것이다. 하지만 이제 육지에 하륙하였으니 풍파는 없으리로다 라고 하신 말씀을 보면 문맥상 하륙하기 전에는 남조선 배가 사나운 풍파를 겪었다는 의미가 된다. 즉 범피중류를 시경의 의미처럼 단순히 바다 위에 배가 떠 있다거나 외로운 마음의 은유로 해석할 수 없다는 말이다. 그렇다면 범피중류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가? 흥미롭게도 범피중류라는 말은 조선 후기에 판소리 심청가의 한 대목을 가리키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다. 범피중류 대목은 천팔백 년대 중반 판소리 명창이었던 송광록이 장기로 부르던 것이었다. 이후 많은 판소리 명창이 이 대목을 불렀는데 상제님께서 공사를 보셨던 때에도 전라도 지역에서 심청가는 일반 대중에게 널리 사랑받고 있었다. 판소리 심청가는 심청의 출생과 성장, 심봉사의 사고, 제물로 팔려가는 심청과 심봉사와의 이별, 배를 타고 인당수로 감, 심청의 죽음과 환생, 아버지와 재회하고 심봉사가 눈을 뜨는 대목 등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러한 심청가의 여러 대목 중 하나가 범피중류다. 이 대목은 눈먼 아버지를 위해 공양미 삼백 석의 몸이 팔린 심청이가 제물이 되기 위해 인당수로 가는 슬픈 여정을 그리고 있다. 범피중류 대목은 바다로 배 둥덩실 떠나간다. 망망한 넓은 바다 사나운 물결이로구나 라는 가사로 시작하며 심청이가 죽음의 바닷길로 출발해 소상팔경을 지나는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다. 소상팔경은 중국 호남성 동정호 남쪽 부근 소수와 상수가 합류하는 곳에 있는 여덟 가지 절경으로 시문이나 그림의 주제로 자주 등장한다.
심청이 아버지를 떠나 인당수로 가는 과정은 심청가에서 가장 장엄한 장면이기도 하다. 판소리를 듣는 청중은 이 장면에서 드러나는 심청의 처지와 감정에 공감하며 서름과 아픔을 나누게 된다. 이러한 서사는 심청이를 태운 배가 사나운 물결이 넘실 때는 넓은 바다로 향해 가는 장면을 묘사하며 고난과 역경을 겪게 된다는 점을 나타내고 있다. 남조선 배가 범피중류로다라는 말씀은 남조선을 배에 비유하시며 범피중류 상황에 놓여있는 배처럼 남조선이 고난과 역경을 겪게 된다는 점을 밝히신 것이라고 할 수 있다. 흥미롭게도 이는 마치 우리 도장의 혈식천추 도덕군자 벽화에서 묘사하고 있는 배가 세찬 바람과 험한 파도를 이겨내고 목적지로 향해 가는 모습과도 유사하다. 이 구절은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하나의 비유적인 표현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한다. 곧 남조선 배가 범피중류로다라는 구절은 우리나라 곧 대순진리회를 상징하는 배가 후천선경으로 가는 과정에서 고난과 역경을 겪게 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다. 또는 남조선을 후천선경으로 해석한다면 이 구절은 후천선경을 향해 나아가는 배가 항해하는 과정에서 고난과 역경을 겪게 된다는 의미로 볼 수도 있다. 상제님께서는 이 구절 뒤에 이제 육지에 하륙하였으니 풍파는 없으리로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는 남조선 배가 이제 육지에 닿아 세찬 바람과 험한 파도에서 안전하다는 의미다. 상제님께서 행하신 공사를 통해 결국 후천선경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하는 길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이다. 약소 민족으로 태어나 질곡의 시대 속에서 고통받던 종도들과 조선의 민중에게 상제님께서는 당시 그들이 널리 알고 있던 남조선과 범피중류라는 말을 통해 앞으로 우리나라가 겪게 될 상황을 예시하며 미래에 대한 희망 어린 메시지를 주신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남조선 배가 범피중류로다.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는 진리. 들려주는 대순회보.